원래 발레하는 발레리나였는데 뮤지컬로 바꿔서 일본 가서 공부도 하고 사 년 동안 뮤지컬 가수로 열심히 일하다가 지금 한국에 돌아와서 예, 교수도 하고 있는 아주 인재입니다. 신앙을 잘하잖아요, 그죠? 매주 와서 하고 오늘도 성찬, 아, 찬송 일 절 아주 은혜스럽게 예, 부르고 이제 들어가는데 감사드립니다. 아직도 우리 교회 여러분들 다 비롯해서 인재들이 많아요. 예? 그리고 하나님께서 꼭 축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죠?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두고 보세요. 이제 우리 교회가 깨어진 십자가를 하나 되게 하는 사도행전적 교회가 복원되는 이십일 세기의 교회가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 다 같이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시면 아멘 하십시다. 예. 지난 주일 예배 설교의 제목으로 우리는 왜 구원을 받아야 되는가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 저는 우리가 구원받아야 하는 세 가지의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죄 때문에, 두 번째 죄의 결과는 사망이기 때문에, 그리고 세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과 나 그리고 우리 모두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원하셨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억하시죠? 예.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어떻게 구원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당신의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하심으로 여러분과 나의 죄를 대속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인류의 유일한 소망이 되신다는 의미라고 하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마을에 큰 홍수가 났습니다. 사람들이 다 산으로 피신을 했는데 한 신실한 성도가 물속에서 기도하며 외쳤습니다. 하나님 제발 저를 구해, 구해주세요. 저는 주님만 믿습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그때 구조대원이 와서 얼른 나갑시다 라고 합니다. 그 순간 그는 아니요, 주님께서 나를 직접 도와주실 것입니다 라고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잠시 후에 구명보트가 와서 말을 합니다. 어서 타세요. 물이 점점 높이 차오릅니다. 그런데 그는 아닙니다. 주님께서 직접 나를 구해주실 것입니다 라고 또 대답을 했다는 것입니다. 조금 뒤에 헬리콥터가 와서 외쳤습니다. 이제는 위험합니다. 빨리 올라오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때 그 사람은 또 소리쳤습니다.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직접 구해주실 것입니다 라고 하더라는 것입니다.
결국 그 사람은 물에 빠져 죽었고 천국에 와서 하나님께 주님 왜 저를 그때 직접 구해주지 않으셨습니까? 라고 항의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 순간 하나님께서 얘야, 내가 구조대원도 보냈고 보트도 보냈고 그리고 헬리콥터도 보냈는데 네가 다 거절했잖니? 라고 하셨다고 하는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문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우리의 구세주로 이 세상에 보내신 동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동기는 사랑이요, 또 그를 보내신 목적은 죄에 빠져서 죽게 된 여러분과 나, 우리를 포함한 우리 인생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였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바로 그 구조대원이요, 구명보트요, 헬리콥터요, 우리의 소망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는데 그분을 거절하면 스스로 구원을 놓치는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것, 그분이야말로 절망 속의 유일한 소망의 다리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 모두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을 보면요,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사랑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죄, 죄, 우리의 죄를 위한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 당신의 독생성자를 주시는 그 어려운 작업을 실행하셨을까요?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을 보면요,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라고 그 이유를 말씀하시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율법은 사람을 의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깨달아 절망하게 하여 그 절망의 유일한 극복 방안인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선생, 즉 가정교사의 역할을 할 뿐이라고 로마서에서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무엇이 인류의 소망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인간들에게 소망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인류의 유일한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할 그 무엇도 존재하지 않는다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사람들은 절망 가운데 죽게 될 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을 보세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을 보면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 외에 천하의 구원을 얻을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만이 인류의 소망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소망을 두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간은 왜 구원이 필요합니까? 세상은 발전하고 또 나아져 갑니다마는 인간의 마음은 여전히 공허하다라고 하는 것을 부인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문명은 빛나도 인간들의 마음은 점점 어두워져 가고 있습니다. 왜입니까? 그 이유는 바로 죄 때문이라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말씀을 하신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교훈하고자 하는 것은 이제 우리 자신의 실상을 바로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과 팔 절에 보면 우리는 사나 죽으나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원죄는 누구로부터예요? 원죄는 아담으로부터, 자범죄는 우리로부터 시작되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의 본성을 가지고 태어났으며 그 죄가 우리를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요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세상 영광과 썩어질 것을 위해 살지만 우리 성도들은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하나님께 하나님의 영광이 되돌아가게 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철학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난 한때 인간이 선하다고 믿었지만 나 자신을 보고 또 신문을 읽어보면서 인간은 스스로 자신을 구원할 수 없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 위에 보내셨다라고 말을 했다고 하는 유명한 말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구원은 우리 인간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시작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설교 본론의 첫째로 죄로 잃어버린 인간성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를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의 여부는요, 축복과 저주의 절대 기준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인격을 가진 존재로 창조되었고 또 한 자신의 생각과 판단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지, 예, Free will을 부여받았다고 하는 것 우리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인간은 그러한 자유의지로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을 저지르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의 말씀대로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라고 하는 경고를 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정녕 죽으리라고 하신 하나님의 경고의 성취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축복과 저주, 영생과 영벌로 분명하게 나누어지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의 에덴, 에덴 동산에서 아담의 불순종으로 죄가 이 세상에 들어왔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죄는 역사를 지나고 세대를 넘어서 오늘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여러분과 나를 포함한 우리 모두 안에도 흐르고 있다는 것을 이미 성경에 예약을 하고 있는 것을, 예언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오늘의 사회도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탐욕, 전쟁, 불의, 폭력, 이 모든 것이 바로 죄의 흔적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선택한 것처럼 우리는 매일 나를 위한, 위한 선택을 하며 하나님을 떠나가고 있다고 부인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느 신문기자가 노숙자에게 당신 왜 이 자리에 이러고 있는 것입니까? 라고 묻자 그 사람이 대답을 했습니다. 내가 조금씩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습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죄는 한순간에 불순종에서 시작되지만은 그 결과는 천국으로부터 우리를 영원히 멀어지게 한다는 것을 명심 또 명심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서의 경고를 반드시 지켜 승리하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십자가로 완성된 하나님의 구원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이 말씀의 의미는 여호와의 종 예수 그리스도가 고난을 당한 것은 순전히 우리 죄 때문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로 평화를 누리고 고침을 받게 하기 위한 고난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쉽게 말씀드려서 여호와의 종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원인은 그 자신에게 있지 않습니다. 그의 고난의 원인은 전적으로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죄인들에게 있다고 성경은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상상만 해도 끔찍하고 처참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무서운 사건들을 아무 죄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당하신 것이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메시아께서 머리에는 가시관으로 찔림을 당하시고 손과 발에는 녹슨 대목으로 못 박힘을 당하시고 옆구리는 창으로 찔리는 등의 처참한 고난을 당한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하셔야 했던 몸서리치는 이 처절한 고통은, 고통을 우리 모두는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을 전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당하신 그 처참한 고통은 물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지만 그 이전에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저지른 죄의 증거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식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죄의 대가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죄가 얼마나 우리 인간들을 비참하고 처절하게 만드는 것인지 증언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께 성도 여러분, 이를 이해하시고 이제 더 이상 죄와 짝하는 삶을 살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죄를 다시 가까이 하신다는 것은 우리 죄인들을 위하여 부끄럽고 그 고통스러운 갈보리 언덕 십자가를 지신 우리 주님을 다시 한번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고 의지하는 성도는 치유와 은혜와 평안을 선물로 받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약의 희생제사의 제물은 죄를 덮는 임시방편이었고 우리 인간의 대속을 위하여 갈보리 언덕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언하는 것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상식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죄를 제거한 영원한 속죄제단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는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무시무시한 징벌이 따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은 성공과 물질로 구원을 찾지만 진정한 평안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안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십자가는 패배의 상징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승리의 표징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느 의사가 환자에게 심장 이식 수술을 마친 후 말했습니다. 당신은 새로운 심장으로 태어났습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에게 새로운 마음, 새로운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신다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구원은 인간의 업적이 아닙니다. 구원은 인간의 업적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 피 흘리신 은혜의 사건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 모두는 믿어야 되는 줄로 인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마지막으로 믿음으로 받는 구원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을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니라. 아멘이죠? 믿습니까? 아멘. 예. 이 말씀은 구원은 내 자력으로 취득이 불가능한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진정한 의미는 단순하게 구원이 사람에게서 나지 않았다고 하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말씀은 구원은 인간에게서 난 것이 아닐 뿐만이 아니라 인간이 생산해낼 수도 만들 수도 없다는 의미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선물을 자주 주고받습니다. 더 나아가서 선물을 주고받는 것을 대단히 즐거워합니다. 우리 인간이 주고받는 선물은 모두 인간이 생산한 것이나 적어도 이 세상 사람들이 구할 수 있는 것들이라고 하는 것 우리 잘 알고 있습니다. 아무리 귀한 것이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아무리 원한다고 하더라도 이 세상에 없는 것을 선물할 수는 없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은 세상 그 어디에 가서도 구할 수 없고 사람들이 만들어낼 수 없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 믿는 자들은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세상의 여타 종교나 현대과학이 과학이 인간을 구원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인간이 인간을 구원할 수 있다면 이는 허망한 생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그 어느 종교도 그 어느 누구도 그리고 그 어디에 가도 구원의 길은 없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세상에 구원의 길과 구원의 방법이 있다면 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갈보리 언덕 십자가에서 이 처참한 고난을 받으셨겠습니까? 인간은 아무리 노력해도 자기 스스로는 구원에 이를 수가 없다는 사실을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 줄로 믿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원은 하나님께서 스스로의 노력으로는 도저히 이룰 수 없는 인간, 죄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값없이 주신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값없이 주신 선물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구원의 도를 분명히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야 구원으로 인해 자기를 자랑하지 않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을 위한 구원은 예수님께서 이미 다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지만 마음속에 진정한 믿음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믿음은 단순히 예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지식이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첫째로 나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장사 지내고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셋째로 승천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넷째로 더 중요한 사실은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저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언젠가 곧 불언간에 재림하신다는 고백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좋다, 좋다는 한 성도가 밤길을 가다가 잘못해서 언덕에서 떨어졌습니다. 그는 순간적으로 나무가지를 잡고 밑을 내려다보니까 캄캄해서 밑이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그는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는 사람 살려요 라고 소리를 쳤는데 위에서 뭐라고 그래요? 위에서 소리가 들리기를 그 손을 놓아라 라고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순간에 이 사람은 위를 쳐다보면서 그 위에 누가 있어? 라고 <laughs> 소리치더라는 것입니다. 이해가 안 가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뛰어내리는 용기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되는 줄로 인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구원받으며 그 믿음은 삶의 변화를 통해서 증명이 되는 줄로 믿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 설교의 결론입니다. 어느 날 한 사람이 새 차를 샀습니다. 최신형 최고급 차가 돼서 아주 최신형 내비게이션이 장착된 그런 차였습니다. 그런데 차를 타가다 보니까 내비가 말을 합니다. 이 길로 가면 막다른 길입니다 라고 하면서 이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을 하세요 라고 어, 했습니다. 근데 이 운전자가 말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것 같아요. 에이, 기계가 뭘 알아? 내가 이 동네에서 이십 년을 살았는데 라고 했습니다. 결국 그는 좁은 골목에 가서 차를 어, 빼지도 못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경고를 잃어버린 인간의 모습과 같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경과 양심을 통해 그 길은 멸망의 길이다 라고 경고하시는데 인간은 자기 자신을 스스로 더 믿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내비게이션이 조용히 다시 말을 합니다. 경로를 재탐색합니다. 새로운 길로 안내합니다 라고 합니다.
이 음성 안내가 바로 십자가로 완성된 하나님의 구원과 같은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길을 잃었을 때 하나님은 새로운 길을 여셨습니다. 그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갈보리 언덕 십자가라는 사실을 우리는 인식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스스로 만든 길은 막다른 골목이지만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하신 이 선언을 우리는 받아들이고 순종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경로, 재탐색을 이제 운전자는 선택해야 합니다. 자기 판단을 계속 믿을 것인가, 아니면 내비게이션의 안내를 믿고 따를 것인가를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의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으로 순종하는 사람만이 목적지 곧 구원에 이르게 되는 줄로 믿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경고등이자 재탐색 신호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 길을 믿고 따를 때 비로소 인생의 진짜 목적지인 영생에 도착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영적 내비게이션이요, 우리를 길에서 잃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는 오늘의 능력입니다. 십자가는 이천 년 전 과거 골고다 역사적 사건이 아니라 오늘 우리 마음속에 여전히 역사하시는 현재형 은혜요, 그리고 천국 영생 소망을 위한 미래적 은혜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어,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십자가의 도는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했습니다. 아멘이죠? 아멘이죠? 예. 근데 이 말씀의 의미는 현재 이 땅에서의 우리 인간의 삶은 각자의 미래를 알려주는 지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미련하게 보이지만 구원을 얻은 자들에게는 반대로 능력이 된다고 설명을 해주고 어, 있습니다. 십자가는 절망의 시대에 희망의 빛이며 분열된 사회의 화해의 길이며 상처받은 인생의 회복된 길이요, 저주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축복, 생명의 축복의 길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젊은이가 교통사고로 중상을 입었을 때 그는 병상에서 말했습니다. 이 고통 속에서야 내가 비로소 예수님을 만났습니다라고 고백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십자가 없는 인생은 방향을 잃지만 고난 속의 십자가는 우리에게 생명을 가르쳐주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원은 과거의 교리가 아니라 지금도 믿는 자의 삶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현재적 그리고 미래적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십자가 앞에서 다시금 믿음으로 감사와 찬송으로 굳게 서야 함을 실천하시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만복의 근원이 되신 아버지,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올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의 나갈 길을 재탐색하셔서 제공해 주신 십자가를